넷플릭스, 와, 이거 서프라이즈라는 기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입자 수 깜짝 증가했다. K-콘텐츠주 살아날까? 시장 기대를 웃도는 실적, 그리고 구독료 인상 발표에 넷플릭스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12% 넘게 급등했다. 그러니까 계속 구독료를 올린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가격 전가를 한다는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용자가 아직도 이 서비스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흥행작이 나오면 주가가 동반 상승하는 사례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작품이 흥해도 제작사 주가는 좀 조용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나 K-콘텐츠주. 그래서 컨텐츠주에 대해서 논하면 꼴 보기도 싫다는 분들 많을 거예요, 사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넷플릭스의 영업이익과 순현금 흐름 말씀을 지금 아까 나갔고요. 콘텐츠주 올해 주가 변동. 야, 스튜디오 드래곤 43%, 산타클로스 70, 래몽래인 50, 에이스토리 50, 콘텐트리 중앙 60. 이게 맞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자, 콘텐츠주. 현 구간의 투자 긍정적인가 두 분의 OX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지금도 콘텐츠주, 넷플릭스가 이렇게 선전하면서 K콘텐츠주가 유효하다 생각하시면 O, 아니다. 방금 주가 하락률 보지 않았느냐? 지켜봐야 된다. X. 하나, 둘, 셋 들어주시죠. 두 분 다 X를 들어주셨습니다. 세 번째 주전부리로 갈까요? 네. <laughs> 왜 X를 들어주셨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유창희 대표님부터.
일단은 넷플릭스의 실적이 좋게 나온 부분들은 긍정적이지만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학습 효과가 생긴 게 뭐냐면 넷플릭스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콘텐츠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면 우리나라 기업이 수혜를 입을 수 있다. 특히 우리나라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이슈들이 넷플릭스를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해줬기 때문이죠. 근데 최근에 보면 그러한 흐름들도 조금은 이제 좀 예전보다는 좀 못한 부분들이 좀 일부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알게 된 거죠. 무슨 얘기냐면 오징어 게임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어도 그걸 만든 제작사는 딱 그 제작 금액 말고는 더 이상 벌어들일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게 확인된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컨텐츠가 좋아서 이거 정말 좋은 작품이니까 중국 수출도 하고 대만 수출도 하고 미국 수출도 하면은 로열티가 엄청나게 들어오지 않겠냐라는 기대감이었다면 지금은 넷플릭스만 좋아, 그걸로 인해서 부가가치는 더 늘어나는 거지 제작사는 더 늘어나지 않는다는 게 확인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넷플릭스가 뭐 물론 제작 환경이라든지 제작비를 더 증가시킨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은 있지만 그거는 제한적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컨텐츠 관련된 종목군들이 넷플릭스의 실적이 좋다고 하더라도 올라가기에는 상당히 예전만 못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황유현 팀장님도 비슷한 의견이실 테니까 작가님이 요거 잘 넣어 놓으셨네요. XR이랑 VR 시장이 확대되는 부분에서 컨텐츠 수요가 좀 촉발될 수 있다. 특히나 예전에 메타버스 얘기했을 때 이런 컨텐츠랑 같이 또 두 개를 VFX 뭐 같이 해가지고 같이 가는 기업들도 있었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최근에 이제 애플 비전 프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메타 쪽에서도 메타퀘스트 요거 신제품 나왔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다라는 이야기도 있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는 콘텐츠주가 좀 지속적으로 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일각의 분석. 황유현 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컨텐츠주라기보다는 게임주이겠죠. 굳이 굳이 구분을 하자면. 근데 아직 XR도 사실 나오다고 하더라도 뭐 구매를 하기에는 사실 얼리 어답터 정도 외에는 사실은 뭐 아직까지는 좀 그 시장이 얼마큼 커질지에 대해서는 사실 예상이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애플이 꿈꾸는 세상은 제가 LG 쪽 다니는 친구 통해서 들은 바로는 TV를 없애는 게 목표라고 하더라고요.
맞죠.
네, TV를 없애고 그러면 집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이걸 쓰고 있냐, 거실에서 그거를 꿈꾸느냐 그랬더니 맞대요. 근데 그건 아직까지는 이게 정서상 <laughs> 제가 미국 서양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이 가능할까? 항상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상상할 수 없는 범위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지나고 하드웨어가 잘 팔리는 거를 보고 나서 생각을 해봐도 그때 가서 게임주들을 보더라도 전혀 늦지 않았다 생각하고요. 지금 사실 메타버스 관련 주식들 그때 잠깐 반짝했지만 지금은 사실 시장에서 언급조차도 되지 않고 있는 섹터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유튜버 중에 잇썸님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 막 이렇게 리뷰하고 그런 분들의 애플 비전 프로를 직접 가서 써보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몰입감이 상상했던 거와는 다르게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 앞에 카메라도 달려 있으니까 다 주변을 볼 수 있고 생각보다는 또 이게 기대치가 낮으니까 오히려 이게 풀리면 확 그때 또 한번 파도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하드웨어가 보급이 엄청나게 빨리 이루어져야 돼요.
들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좋으면 뭐 하겠습니까?
전기차처럼.
근데 너무 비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특정 계층에서만 사용이 되고 나머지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다라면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정말 유명인들이 대부분 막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이 다 이걸 쓰고 돌아다니던가 아니면 뭐 우리가 이제 예전에도 이런 얘기가 나올 때 했었던 게 성인물, 어떤 그런 시장이 확 커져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걸 보기 위해서 뭔가 몰입도 높은 영상을 보기 위해서 산다라면은 아우 빨개지나요?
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laughs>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결국 하드웨어가 보급이 안 되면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쓰는 분들도 가장 맹점으로 지적하는 게 이 컨텐츠의 부재. 예. 할 게 없다.
네.
특히나 게임도 개발을 안 한다는 거예요, 개발사들이.
저도 오큘러스 있습니다.
안 써요. 무거워.
애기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
그러니까 애기가 쓰려고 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제가 쓰려고 산 거예요.
그래요?
네, 근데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뭐 볼 게 없더라고요.
오, 얼리어도.
한 3년 전에 샀었는데.
맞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뭐 지금 넷플릭스 관련해서 K 컨텐츠주 길게 보면은 전혀 볼 것도 없고 확실히 컨텐츠주가 그때 오징어 게임 막 컨텐츠 가지고 막 그랬을 때 특히나 금리가 이 정도로 높지 않았을 때 충분히 메리트를 줄 수 있을 때 그때는 좋았지만 지금은 많은 분들이 크게 메리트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로운 경제 채널 EBC.